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신학특강은 사도행전 7장 54절로 60절 말씀을 본문으로 스데반의 순교에 대한 말씀으로 먼저 사도행전 7장 54절로 60절 말씀을 봉독해 올 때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스데반을 돌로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무릎을 꿇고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잠시 기도드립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잠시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길, 우리 주님을 위해서 순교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초대교회 스데반 집사의 순교자적인 믿음을 저희들이 보면서 오늘 저희들도 순교자적인 그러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의 은혜를 받으시고 스데반 같은 고귀한 믿음의 주인공 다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초대교회는요, 오늘날과 달리 사랑이 넘쳤습니다. 성도들에게 본이 되는 사건이 많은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스데반은 초대교회 집사로서 그리스도 예수의 신분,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 또 부활하심, 승천하심, 재림 심판에 대하여 평신도로서 설교하다가 순교자가 된 거룩한 인물입니다.
완악한 율법주의자들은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서 죽였던 것이에요. 성 밖으로 내쳤어요. 그들이 바로 유대인들로서 같은 동족으로서 종교가 다른 율법주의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스데반이 순교할 때에 일어났던 기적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스데반의 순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스데반의 천사 얼굴은 초자연적인 기적이었다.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로서 초자연적인 그러한 기적이었다, 그 말입니다. 사도행전 6장 15절 말씀을 보니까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스데반을 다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그랬습니다. 공회에 앉은 모든 사람들이 스데반을 다 주목하여 봤더니 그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다고 말씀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웃는 얼굴은 그가 평소에 웃으며 살다가 웃으면서 죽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이었어요. 한 인간의 얼굴은요, 그 사람 마음의 거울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스데반이 평소에 항상 웃는 얼굴로 천사의 얼굴을 대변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렇게 스데반의 천사의 얼굴에 대해서 영역의 표출을 의미하고 지성적인 인격의 표출을 의미하고 불멸의 미소를 의미한다고 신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은 그렇게 언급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6장 3절로 10절 말씀을 보니까 스데반 집사는 성령 충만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지혜 충만합니다. 믿음이 충만합니다. 은혜가 충만합니다. 권능이 충만합니다. 말씀이 충만합니다. 사랑이 충만했던 영역의 초대교회의 모범적인 성도 바로 스데반이었던 거예요. 그의 충만함이 천사의 얼굴로 그대로 드러났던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지성적인 인격 표출의 의미는요, 스데반 집사는 그의 설교에 놀라운 지성의 힘이 반영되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한 사람을 들어 쓰실 때 그 사람의 교육이나 그 사람의 인격이나 그 사람의 학벌, 그 사람의 인격적인 모든 것을 다 들어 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그의 설교에 놀라운 지성의 힘이 반영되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성령 능력 충만한 설교를 듣고도 듣는 사람들이 이를 갈면서 성 밖으로 그 스데반 집사를 끌고 나가는 군중들 앞에도 스데반 집사는 담대했어요. 이는 스데반 집사의 과거, 현재, 미래를 성찰한 신앙의 지성이 있었기 때문에 얼굴이 빛난 천사와 같았던 것이에요. 스데반 집사의 영역의 표출과 지성의 인격 표출이 바로 드러났던 것이지요. 스데반은 생명의 주관자를 알았고 생명의 면류관을 대망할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의 얼굴이 천사와 같았던 것이에요. 다음 불멸의 미소를 의미한다고 그랬어요. 스데반 천사 얼굴은 악마의 얼굴과 정반대였어요. 그는 영광의 얼굴이었습니다. 빛나는 얼굴이었어요. 하늘의 얼굴이었습니다. 미소의 얼굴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미소 짓는 얼굴로서 지금도 불멸의 미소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스데반의 천사 얼굴이 영역의 표출이었고 지성적인 인격 표출이었고 불멸의 미소의 표출이었다면, 두 번째로 스데반의 영적 세계를 본 순교의 기적을 55절, 56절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을 보았다. 스데반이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을 보았다 그랬어요. 현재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분이에요. 에스더 1장 20절로 22절, 히브리서 1장 3절, 시편 110편 1절, 이는 주님 승리와 안식의 상징적인 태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보좌 우편에 주님이 서신 것을 본 것은 주님이 심판의 날을 기다리는 태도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님을 스데반 집사는 바로 그 주님의 모습을 보았던 것이지요. 스데반은 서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우편의 예수님을 보았다고도 했고, 또 성경에서는 56절에서 스데반 집사가 예수님을 보았는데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어요. 왜 주님이 보좌 우편에 서서 계셨을까요? 우리는 크게 네 가지로 그 이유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주님은 환난당하는 스데반에게 하늘의 소망을 주시기 위함에 보좌 우편에서 서서 보고 계셨더라, 그 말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스데반을 박해한 박해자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보좌 우편에 서서 계셨던 거예요. 세 번째로 주님은 순교한 스데반을 영접하기 위해서 보좌 우편에 서서 계셨다. 그리고 네 번째로 주님은 계시록 2장 10절 말씀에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는 말씀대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기 위해서 보좌 우편에 서 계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하늘문이 열리는 것을 보았다. 보좌 우편에 서서 앉아 계시고 또 서 계신 것을 본데 이어서 또 하늘문이 열리는 것을 보았다. 스데반은 순교하면서 하늘문이 열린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56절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하늘문이 열린, 이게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늘문을 열어달라고 늘상 기도를 합니다. 하늘문이 열리는데 누구에게 하늘문이 열리는가, 어떤 사람에게 하늘문이 열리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 그 말이죠. 요한계시록 3장 19절로 20절에 보니까 회개하여 마음 문을 여는 자에게 하늘문이 열렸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음 사도행전 10장 11절 말씀을 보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베드로에게 하늘문이 열렸어요. 다음 야고보서 5장 11절로 18절 말씀을 보니까 기도하는 엘리야에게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다음 마태복음 3장 16절 말씀에 세례 받으시는 예수님에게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56절에 순교하는 스데반 집사에게 하늘문이 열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대단히 중요한 얘기. 회개하라. 회개하는 자에게 하늘문이 열리고, 말씀 순종하는 베드로 같은 사람에게 하늘문이 열리고, 기도하는 엘리야 같은 사람에게 하늘문이 열리고, 세례받으시는 예수님 같으신 분에게 하늘문이 열리고, 순교하는 스데반 집사 같은 분에게 하늘문이 열렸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크게 세 번째로 스데반 집사는 승리의 기적을 맛본 그런 집사님이에요. 먼저 스데반은 돌 맞아 죽은 것이 아니라 주님의 품속에 산 것이다. 주님의 품속에 산 것이다. 주님은 성 밖에서 고난받으시고 순교하신 것처럼 예수 스데반도 성 밖으로 끌려가 순교 당했던 거예요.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해 보니까 주님이 십자가에서 순교하시면서 기도하기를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또 본문 60절에 스데반이 순교하면서 기도하기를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또 스데반은 죽은 게 아니라 주님의 품속에서 살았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다음 스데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성도들의 슬픔은 바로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의 시체를 장사 지낸 초대교회 성도들의 참 슬픔이 될 것입니다. 스데반의 산 믿음은, 그러나 스데반의 그 산 믿음은 죽은 것이 아니라 산 믿음이었다. 그 말입니다. 스데반의 증거한 복음은 지금도 전 세계를 정복하고 있는 거예요. 스데반의 순교한 피는 지금도 교회마다 살아서 부흥의 역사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의 천국 영광은 지금도 천국 영광의 자리에서 살아서 기도하고 있을 것이니 그는 살아있는 것이지 죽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듯이 스데반도 살아서 보좌 우편에 주님과 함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결론적으로 본문은 성도들에게 첫째, 스데반의 순교자적인 믿음을 본받아라. 둘째, 복음 증거함에 직분을 구애받지 말아라. 셋째, 성령 충만함으로 천사의 얼굴이 표출된다. 스데반 집사는 성령 충만함으로 환난 핍박을 이겼고 죽음까지도 초월한 참신앙의 대용사였던 것입니다. 승리의 표본이었어요. 오늘날 성도 신앙의 산 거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속세의 이기주의, 안일무사주의, 외식주의 등의 인본주의 신앙을 다 버리고 스데반처럼 성령 충만하고 천사의 얼굴을 하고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고 순교의 각오로 신앙생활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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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